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023 계묘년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네네.
양띠분들 운세 내년에 좀 어떤지 알아보기 앞서서 계묘년 말고 임인년, 이 임인년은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많을지.
우리 양띠분들은 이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까지 있다 했어요.
음,
우리 양띠분들은 보편적으로 내가 3, 40대 한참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 한참 바쁘고 한참 욕심도 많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신 분들 3, 40대 나머지 분들도 해당이 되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변함이 없어요. 묵묵해서 항상 그 자리가 있는데 우리 이분들 3, 4년 전으로 둘러본다면 조금 될뚱말뚱 될뚱말뚱 안 되신 분들도 계시고 외로 잘 되신 분들도 있어.
음, 음,
안 되신 분만 놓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이분들이 이제 기회는 왔다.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오니 동아줄을 잡을 때가 됐다 하십니다.
음,
그러나 계묘년이 막 들어왔다 해서 그것이 하루아침에는 되지 않아. 음력으로 3월, 4월, 5월 달이 오면서 나한테 좋은 기운들이 막 돌 겁니다.
음,
그래서 나한테 안 좋았던 사람도 좋은 인연으로 다시 다가오고 막혔던 금전도 다시 소소소소 풍기는 형국입니다.
음, 음,
그런데 이분들이 올해 사사공방이나 이제 50대를 놓고 본다면 집안에 상문이 끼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분명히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상문이 들어와요. 상문이 들어오면 내 부모가 됐든 뭐 누가 됐든 내 친척이 됐든 그럴 수 있거든요. 상문이 들어오면 상황에 따라서 화장도 할 수도 있고 묘에다가 묻을 수도 있고 우리가 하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네, 음,
안 믿는다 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우리 같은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보셔도 돼요.
음,
왜냐하면 우리 이분 양띠분들이 내년에 운이 좋은데 선산을 건드거나 상문이 들어오거나 분명히 이분들이 타격을 받아요.
음, 음, 음,
분명히 타격을 받기 때문에 안 믿는다 하지 마시고 따르릉 하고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절대 나쁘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우리 이분들이 양띠분들이 고집이 고집이 세서 시집 안 가신 분들, 장가 안 가신 분들이 많아. 내년에는 선남 선녀가 나이 먹었어도 결혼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잘 한번 알아보시고 딴딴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선생님이 보시기에 우리 양띠분들은 내년에 가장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다면은 좀,
알아보기 쉽게 생각지도 않았던 금전이 생긴다?
횡재수라고 하면 될까요?
어떤 분들은 횡재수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이제야 오구나, 이제나 만질 수 있구나 <laughs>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도 또 그런 금전이 들어온다고 하니 다행이네요, 선생님.
네.
마지막으로 양띠분들 한 말씀 해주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우리 이분들이 제가 아까도 얘기했어요. 변함이 없는 사람은 사실이에요. 이제 양이 굉장히 순하죠.
네.
자기 할 일만 하고 이렇게 보면 정말 순하잖아요.
네.
한번 뚝성길이 나버리면 앞뒤 없는 절차가 돼버려. 네, 그 부분만 컨트롤을 잘 하시면 소중한 사람 잃지 않고 계묘년에도 열어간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할 때는 뭔가가 뜻이 있으니까 얘기할 거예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